그분의 말씀 따라 세상을 살아가요. 우리는 그분의 향기니까요.
지금 여러분께서는 광주가톨릭평화방송 향기로운 오후 주님과 함께를 듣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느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니까요.
지친 우리 마음이 쉬어가는 시간, 토닥토닥 괜찮아. 함께 아프면 덜 아프고 함께 고민하면 더 힘이 납니다. 마음 한편을 괴롭히는 아주 작은 고민부터 말 못할 각종 사연들까지 속 시원하게 털어놓고 풀어나가는 고민상담소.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스마트쉼센터 수석상담사 박기희로사 박사님과 함께합니다. 박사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나요?
아, 네, 공부할 일들이 계속 생겨가지고 아주 바쁘게 보냈습니다.
아, 공부를 하셨어요? 어떤 공부를 좀 하셨어요?
아, 네. 어, 저희 중독 연구 모임에서 한 달에 한 번씩 하는데 거기서 또 논문도 찾고 자료를 좀 봐야 되고 또 상담 관련해서도 저희가 함께 사례 공부를 해야 됩니다.
네, 아, 공부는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토닥토닥 괜찮아 이 시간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스마트쉼센터 수석상담사 박기희로사 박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유튜브와 씨피비씨 빵 앱에 보이는 라디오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접속하셔서 광주가톨릭 평화방송 검색해서 함께하시고요. 이 시간 여러분의 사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누고 싶은 사연 있는 분들 방송 중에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샵 오공공오 번이나 유튜브 댓글 빵톡으로 사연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사연과 함께할지 오늘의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구 개월 정도 만난 남자친구와 술을 먹고 말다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언성이 높아졌고 남자친구는 저를 죽이겠다며 제 목을 조르려 했습니다. 저희 집 강아지도 죽인다며 강아지 쪽으로 가길래 제가 강아지를 지키려 가니 제 목을 잡았습니다. 겨우 진정시켜서 남자친구가 화장실에 간 틈에 경찰에 신고했고 다행히 경찰서가 인근에 있어서 문제가 빨리 해결됐습니다. 아, 당시엔 너무 무섭기도 하고 또 빨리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처벌도 원하지 않으니 제발 데려가라고만 했는데 생각해보니 억울해서 데이트 폭력 신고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신고를 하려고 보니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요. 조사가 시작되면 남자친구가 찾아올까 봐 무섭습니다. 또 증거라고는 목 졸린 자국, 종아리 상처, 씨씨티비에 녹화된 소리뿐이고 녹음 중에도 제가 하지 말라고 라며 소리 지르는 부분과 강아지가 짖는 소리밖에 없어요. 직접적으로 목 조르지 마! 이런 내용은 없었으니 처벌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혼자 살다 보니 이사 갈 수도 없고 또 부모님께 말씀드리자니 너무 걱정하실까 봐 아직 말도 못했습니다. 이런 적은 처음이고 다시 만날 생각은 없지만 신고를 해서 일을 크게 만드는 게 아닌가, 괜히 더 화를 돋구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렇다고 조용히 넘어가는 게 맞나 싶고 참 너무 고민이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오늘 고민은 뉴스에서만 보던 데이트 폭력입니다.
네. 음, 이 사연을 주신 분은 음, 구 개월 정도 만나왔던 남자친구와의 말다툼을 하게 되었고 또 흥분한 남자친구가 죽이겠다고 어, 사연 주신 분의 목을 잘랐다고 합니다.
네.
네, 사연 주신 분께서는 놀랍고 굉장히 무서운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무서웠을 것 같은데요. 오늘 사연은 좀 어떤 부분부터 짚어볼까요?
네, 먼저, 어, 데이트 폭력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면 합니다. 어, 데이트 폭력에 대한 이러한 개념은, 음, 학자들보다는 정치인들이, 어, 입법 발의하는 과정에서, 어, 법률의 범위와 또 한계를 정하면서, 어, 개념화하고 있습니다.
아, 데이트 폭력은 법에서도 그 개념을 정리하고 있군요.
네.
그렇다면 예전에는 이런 개념이 없었다는 말일 텐데요. 이 데이트 폭력을 어떻게 개념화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먼저, 어, 표창원 전 국회의원에 의하면 데이트 폭력이란, 음, 교제 관계에 있거나 또 있었던 사람이 어, 상대방에게 그 의사에 반하여 생명이나 어, 신체 그리고 재산에 위해를 가하는 어, 행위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 내용을 중심으로 어, 그 외의 어, 입법 발의한 어, 다수 국회의원들이 정의한 어, 개념을 종합해 보면 음, 데이트 폭력이란 음, 서로 합의하여서 교제 관계에 있거나 또는 있었던 사람 사이에서 어, 상대방에게 일방적으로 어, 해를 끼칠 의도를 가지고 행해지는 음, 신체적, 정서적 폭력이나 위협, 그리고 어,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지속적으로 접근을 시도하고 어, 교제를 요구하거나 또 따라다니기 등의 반복하는 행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또 어, 데이트 폭력 등을 범죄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데이트 폭력은 범죄다.
네.
이 데이트라는 말과 폭력이라는 말이 참 대조적이어서 이런 상황에 처한다는 게 정말 안타까운 일인데요. 요즘 심심찮게 이 데이트 폭력 관련 뉴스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도대체 이 데이트 폭력 왜 일어나는 건가요?
네. 데이트 폭력의 원인은 음, 부부 폭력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이론적 관점에서 어, 접근되어 왔고 또 원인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어, 많은 이론들이 어, 존재하고 있는데요.
네.
음, 여기에서는 사회 구조적 어, 이론이나 또 학습 이론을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사회 구조적 이론과 사회학습 이론 조금 어려운데요. 먼저 사회 구조적 이론으로 봤을 때는 어떤 이유인가요?
네. 사회 구조적 이론에서는 음, 여성주의적 분석을 기반으로 하여서 데이트 폭력은 음, 가부장적 사회 구조의 결과라는 이러한 관점에서 어, 이성 간의 권력에 대한 싸움으로 어, 남성은 여성을 지배하고 또 여성은 남성에 순종한다는 이러한 차원으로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따라서 어, 데이트 폭력은 음, 성적으로 대등하지 않는 어, 사회 제도적 권력 구조에서 어, 남성이 어, 여성에게 통제력을 행하는 이러한 과정에서 행해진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아주 옛날에 그 가부장적 관습의 잔재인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가부장적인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어, 남성이 독점적인 역할을 했던 이러한 불평등한 사회 제도 문화를 여성주의 관점으로 보는 시각입니다.
어, 그렇군요. 그럼 이번에는 사회학습 이론의 관점으로 왜 데이트 폭력이 발생된다고 보시나요?
음. 네, 사회학습 이론에서는 음, 사람의 행동은 관찰과 모방 그리고 모델링으로부터 어, 이루어진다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네.
어, 인간의 공격성은 음, 학습에 의한 것으로 주로 가장 쉽게 어, 접하게 되는 가족이나 주변 환경 또는 음, 대중매체에서 어, 폭력적으로 행동하는 이러한 타인을 관찰하는 경우에 그러한 행동 음, 모델링의 과정을 통해서 공격적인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어, 사회학습 이론에서는 음, 자신의 어, 주변에서 가장 접촉하기 쉬운 음, 친구 영향을 많이 받고 있고 또 나이가 많을수록 어, 학습 효과가 증가되는 것으로 이렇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어, 데이트 폭력을 사회학습 이론에 어, 적용하여서 설명을 한다면 어, 데이트 상대에 대한 어, 폭력 역시 어, 관찰과 모방 그리고 모델링을 통해서 어, 개인에게 학습되는 음, 이러한 행동이고 또 사회 구성원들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어, 학습되는 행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과거에 이런 폭력을 당했거나 좀 경험해본, 그러니까 학습에 의해서 나타난다는 거네요.
음.
그런 통계가 있는 건가요?
네. 네. 관련하여서 진행된 연구를 살펴보면 음, 가정폭력 경험이 데이트폭력 가해자에게 어, 영향을 주는 것으로 어, 나타나고 있고요.
네.
또 가정 내에서 어, 신체적 폭력을 어, 경험한 사람이 어, 이성 간의 교제 관계에서도 상대방에게 어, 폭력을 행사할 가능성이 어, 높게 나타났습니다.
네.
어, 또 아동기 폭력 경험이 있는 이러한 집단에서 데이트 폭력이 많이 행해지고 있었고요. 특히 이 가정에서 부모 사이의 폭력에 대한 이런 어, 목격이 어, 데이트 폭력의 가해자에게 어, 가장 많은 음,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네, 참 안타까운 결과네요.
네. 데이트 폭력 가해자의 또 연령대를 한번 살펴보면 가해자의 연령대는 음, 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어, 전체적으로 어, 골고루 분포되어 있지만은 그 가운데 특히 어, 이십 대에서 사십 대에 집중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그 이후로는 음, 이십 대에서 사십 대의 이러한 성인 남녀는 활발한 사회생활로 인한 어, 사회적 만남이 더 많고 또 데이트할 수 있는 음, 연인 관계로 자연스럽게 어, 발전할 수 있게 되잖아요.
네.
어, 그런데 이러한 연인 관계를 또 유지하는 과정에서 의견 충돌로 인한 어, 데이트 폭력이 발생하는 어, 확률도 어, 더 증가하기 때문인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이 데이트 폭력이라는 게 남성이 여성에게 폭력을 가하기도 하지만 또 어떤 뉴스 보니까 여자가 여성이 남성을 때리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 이 연인 사이의 폭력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또 이런 상태에서 가정을 이루면 태어나게 될 아이도 그런 상황에서 또 그런 환경을 학습하다 보니까 또 똑같이 폭력을 쓰게 되는 그런 좀 안, 악순환이 계속되는 건데 이거를 좀 끊어내야 되는 거잖아요.
음, 네.
이 폭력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려줘야 되는데 연인이라는 사이가 좀 친한 사이인 만큼 대처하기 참 어려운 부분이 있기도 할 것 같아요, 박사님.
네, 네, 그렇습니다.
어, 데이트 폭력의 특성은 음, 데이트 폭력 가해자와 또 피해자의 관계가 어, 친밀한 인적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이러한 관계의 특성으로 인해서 어, 상대방에 대한 주거지와 직장 그리고 연락처 등의 어, 개인정보를 자연스럽게 서로 공유하고 있으면서 어, 폭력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네.
어, 데이트 폭력은 음, 반복성과 은폐성이 어, 다른 폭력보다 더 두드러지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또 데이트 폭력 피해자는 음, 당사자뿐만 아니라 어, 피해자의 가족이나 어, 지인에 이르기까지 어, 폭력의 대상이 확대될 수 있다는 이러한 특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가까운 사이에서 당하는 폭력 좀 더 고통스러울 것 같은데요.
음.
그런데 앞서 박사님께서 이 데이트 폭력의 개념을 설명할 때 교제 관계이거나 있었던 사람이라고 하셨는데 과거의 연인에게서도 좀 이런 폭력 사례가 많이 있는지 어떤 유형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네. 어, 네. 어, 데이트 폭력은 음, 데이트 관계가 유지되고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데이트 관계가 단절된 경우에도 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데이트 폭력의 개별 유형에 어, 제시된 사례들을 보게 되면 폭력의 가해자는 음, 데이트 관계의 단절을 인정하지 못하고 어, 상대방의 주거지나 또 직장에 찾아가서 소란을 피우거나 또는 불법 촬영물을 빌미로 하여서 어, 폭행이나 어, 협박을 하는 어, 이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네, 요즘 정말 만나는 것도 헤어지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데이트 폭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런 개념들을 좀 염두에 두고 오늘 사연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사연 주신 분은 음, 구 개월 정도 어, 사귀어온 남자친구와의 어, 술자리에서 언성이 높아지고 또 그 과정에서 남자친구가 어, 사연 주신 분께 폭력 행위를 하였습니다.
네.
어, 그러나 어, 사연 주신 분에 의하면 그 이전에는 음, 남자친구와 관계에서 폭력 피해를 봤다는 어, 이러한 호소 내용은 없습니다.
네.
어, 그렇다면 음, 그동안 사귀면서 어, 남자친구와 술도 마셨을 것이고 또 크고 작은 의견 충돌이 있었을 것입니다.
네.
어, 구 개월이라는 시간이 길지도 짧지도 않는 시간이지만 그 시간 동안에는 어, 어떻게 이러한 의견 충돌을 잘 극복하면서 연인 관계를 유지해오게 되었는지 궁금해집니다.
오, 그러네요. 이 구 개월 동안 만나면서 한 번도 폭력이 없다가 이번에만 그런 건지, 어, 그런데 한 번이었어도 폭력은 폭력이잖아요.
네. 네.
이 데이트 폭력일 것 같은데 이 부분을 좀 짚으신 이유가 있나요?
네. 남자친구 데이트 폭력이 어, 상습적이고 또 반복적으로 행해지, 행해지고 있었다면 반드시 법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또 어, 남자친구의 물리적 폭력은 분명히 잘못된 행동입니다.
어, 그렇지만 음, 사연 주신 분과 또 남자친구가 어, 사귀는 과정에서 처음 발생한 이러한 물리적인 폭력 행위라면 지금 상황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꼭 어, 법적인 처벌만을 염두에 두고 어, 상황을 해결하고자 한다면 음, 이러한 해결 방법은 어, 분명한 한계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폭력에 관한 음, 문제 처리 방향이 어, 잘못 잡히게 되면 남자친구의 인생이 전체적으로 어, 물리적 폭력과 또 형사처벌이라는 계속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고 어, 이러한 위험에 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음, 그래서 어, 물리적 폭력의 재발 위험을 적극 차단하면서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 법적 처벌 이외의 또 다른 방법을 어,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네, 누가 너를 고소하여 그와 함께 법정으로 갈 때에는 도중에서 얼른 화해하여라 라는 성경 말씀이 좀 생각이 납니다.
음.
어, 심리학 전문가로서 이 문제를 들여다보셨을 텐데 다른 어떤 방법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먼저 어, 남자친구가 사연 주신 분께 폭력 행위를 어, 가하게 된 이러한 배경에는 여러 가지 이론이 적용할 수가 있어요.
네.
어, 그러나 우선 음, 그때의 상황을 좀 더 세밀하게 어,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남자친구와 함께했던 술자리 어, 대화 과정에서 사연 주신 분께서 어, 남자친구가 가장 인정하고 싶지 않고 또 가장 불편하게 느끼는 음, 어떤 감정을 어, 건드린 것은 아닌지 어, 생각하게 됩니다.
네.
어, 만약에 어, 사연 주신 분의 어떤 말이 어, 촉발 요인이 되어서 남자친구가 스스로 자신의 감정을 통제할 수 없는 어, 이러한 분노가 일어났고 또 결국은 통제되지 않는 이러한 폭력으로 이어지게 된 것으로 어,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리고 지금 음, 물리적 폭력 피해를 입은 또 사연 주신 분께서는 어, 고민에 빠져 있어요. 어, 남자친구의 물리적 폭력에 대해서 어, 그냥 넘어가야 하는지 아니면 법적으로 처리를 해야 하는지 스스로 결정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런데 만약에 어, 사연 주신 분께서 폭력 문제를 어, 법적으로 처리를 했을 때 어, 남자친구 입장은 어떠할지 어, 한번 어, 살펴보고 어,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남자친구 입장과 이 법대로 했을 때 상황을 좀 가정해 보겠습니다.
네. 어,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음, 사연 주신 분과 함께 술을 마셨고 또 남자친구는 여자친구의 어떤 말에 의해서 자신의 감정을 조절할 수 없을 정도로 폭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그로 인해서 폭력 행위까지 하게 되었고 또 경찰서까지 개-, 어, 가게 되었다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네.
그때 남자친구는 음, 언어폭력은 폭력이 아니냐. 언어로도 사람을 다치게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여자친구가 먼저 나를, 어, 자극했기 때문에 내가 폭력을 행사하게 된 것이다. 어, 라고, 어, 이러한 생각을 자기 스스로 합리화하면서 또 자신도 피해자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렇게 남자친구도, 어, 억울한 감정을 느끼고 있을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음, 자신의 폭력 행위에 대해서, 어, 사연 주신 분께 미안한 마음도, 어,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런데, 에, 두 분의 연인 관계가, 어, 어떤 만남이나 뭐 화해 이런 거 없이 법적인 처벌로 정리하게 된다면 남자친구는 전과자로, 어, 사회에서 낙인이 찍히게 되면서, 어, 그동안 사연 주신 분께 가지고 있었던, 어, 미안한 감정은 없어지고, 어, 분노와 함께 억울한 감정이 극에 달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어, 만약에 그래서 이게 폭력 행위가 범죄로 성립됨으로써, 어, 법적 처벌로 이어진다면, 음, 폭력을 처리함에 있어서 편리할 수는 있겠지만 또 남자친구가 범죄자가 되었을 때, 어, 사연 주신 분께서 가지고 있는, 어, 분노와 억울한 감정이 모두 해소될 수 있을지는 의문이 듭니다.
네.
예, 그동안 잘 지낸 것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또 범죄자가 된 남자친구의 그 부정적인 이러한 감정 응어리가 사회 어딘가에 분출될 수밖에 없다면 사연 주신 분께서도, 어, 폭력 행위에 대한 법적 처벌만을, 어, 해결책으로 선택하는 것이, 어, 최선의 방법인지와 또 그 이후의 상황과 자신의 감정에 대해서도, 어, 확장된 사고를 가지고 바라보았으면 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어, 또 법적인 처리가, 어, 그 순간에는, 음, 시원하게 문제를 해결한 것으로, 어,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연인 관계에서 진정한 해결이 되었는지는 또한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네.
어, 그리고 누구나 일단 범죄자로 낙인이 찍히게 되면, 음, 계속해서 범죄에 노출되는, 어, 확률이 높아질 수 있고요.
네.
또 희망을 담는, 어, 미래를 설계하기에는 사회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일리가 있는 말씀이십니다. 그러면 이대로 덮고 가야 하나요?
어, 그렇다고 그냥 넘어간다면 또 사연 주신 분 또한 너무 억울합니다.
네.
예. 말다툼하는 과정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던지 간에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아마 할 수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네.
어, 그런데 남자친구가 목을 조르려고 시도했다는 것은 굉장히 무서운 일이지요. 네.
그렇죠.
그래서, 어, 경찰에 고발하려고 또 보니 어, 사연 주신 분이 보기에는 증거가 좀 부족한 것 같고 또 증거가 있다고 해도, 어, 향후 남자친구가 어떻게 나올지 예측할 수가 없어서 불안한 감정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러하니, 음, 남자친구와 사연 주신 분 모두 덜 억울하고 덜 불안한 방법을, 어, 찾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어, 사연 주신 분은, 음, 같이 언성을 높이는 말싸움을 했고 다음 단계에서 힘이 약해서 남자친구의 물리적인 폭력에 대처하지 못함으로써, 어, 자신의 안전에 대한 욕구가 좌절되었고 지금은 그에 따른 억울한 감정과 분노 감정이, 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음, 지금 사연 주신 분의, 어, 남자친구에 대한, 어, 핵심 감정은 억울함과 분노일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 음, 분노와 억울함의 감정을 가장 안전하게, 어, 표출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어, 억울한 감정을 안전하게 표출하는 방법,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사연 주신 분께서, 어, 그동안 만나왔던, 음, 남자친구가 폭력이 습관화되지, 어, 되어 있고 또, 어, 대화 안 되는 사람이었다면 아마 지금까지 관계가, 어, 지속되어 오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본인 스스로, 어, 생각했을 때 남자친구에 대한, 음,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만남을 지속해 왔으리라고 봅니다. 어, 따라서, 어, 무조건적인 단절이나 또 절교보다는 남자친구를 한 번은 만나서 진솔한 대화를 했으면 합니다.
네.
어, 그러나 혼자 만나는 것이 무섭거나 또 두렵다면, 음, 가까운 지인과 함께 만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 만남을 통해서 그날 오해가 되었던 사실이나 또 대화 가운데 촉발 요인이 되었던 그러한 말에 대해서, 어, 서로 언어를 통한, 음, 구체적인 설명을, 어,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네.
어, 그리고 또 남자친구가 사연 주신 분에게 행했던 폭력에 대해서 진심 어린 사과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어, 사연 주신 분이나 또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미안함이나 분노, 또 억울함이라는 이러한 감정적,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하고, 어, 정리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 사과를 제대로 잘 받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당시의 상황을 회피하지만 말고 좀 이야기해서 이 응어리진 마음을 풀어보는 게 먼저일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또 사연 주신 분께서 어, 지난 시간 함께했던 남자친구에 대한 음, 애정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음, 남자친구가 자신의 욕구와 또 감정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어, 심리상담센터를 연결해 줬으면 합니다.
네.
스스로 혼자 알아가는 건 쉽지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어, 남자친구가 대화 과정에서 어떤 말을 들을 때 자신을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이러한 제어력을 상실하게 되는지, 그리고 또 어, 폭력을 행하게 되는지 스스로 탐색하고 어, 알아차려서 어, 앞으로의 그 대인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상담 개입에 대한 권유를 음, 남자친구에게 어, 선물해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맞습니다. 가톨릭에서도 다양한 상, 심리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좀 남자친구분이 도움받을 수 있도록 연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정말 만날 때마다 폭력이 있었다면 다른 문제지만 오늘 사연은 구 개월 동안 별다른 폭력이 없었, 있, 있지 않았다는 내용이만큼 그 가정하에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우리 그 가톨릭에서 운영하는 마음보듬 심리상담센터에서는 어, 이러한 심리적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해서 어, 퇴근 후에나 어, 또 주말에도 저희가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어려워하지 마시고 어, 상담에 참여해서 자신의 마음 건강을 어, 돌봐주었으면 합니다.
네, 어, 우리 영숙 모니카님께서 빵톡으로 박사님 반갑습니다. 항상 좋은 말씀 잘 듣고 있습니다. 요즘 뉴스에 보면 데이트 폭력 너무 무섭더라고요. 점점 왜 그런 일이 많아지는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저도 참 걱정됩니다. 남겨주셨고요. 또 수도권 야구부님께서도 일하며 잘 듣고 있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어, 네.
남겨주셨네요. 네, 토닥토닥 괜찮아 매주 목요일에 이렇게 관련 고민을 나눠봅니다. 여러분의 말 못할 고민이나 사연이 있다면 방송 중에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제작진이 연락해서 익명으로 사연 나눌 테니까요. 걱정 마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토닥토닥 괜찮아 지금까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스마트쉼센터 수석상담사 박기희 로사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열일곱이다의 이 노래가 당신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다면.